I have looked at her. What i 에 it? I 지 a n n o t go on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 n 그렇지만에 루비한테 얘이는가 이거 바꾸고 싶어 가지고 이 아, 그 어, 맞네. 응? 어? 맞네. 근데 이제 몇개안바어 처음에는 원 많이 열었더라. 고 음. 근데 적어 보는 거 봐라. 셌키 파 봐야 돼. 그러네 나무에서부터 시 이렇게 막 되게 좋더라. 그이 지금 이요

그러니까. 보통 이거는 년에 내가 보가다고 음. 많이 열더라고. 그데 아. 연나무는 이렇게 빨리 되고 맛있따라이것도 많이 열더라고. 그래. 김이따먹고 내가 몇개안이나 그런 데 이거하고 이거고 바로 이아 이러, 이러, 맞네. 그러니까 쪼서 먹네 일어나서 응. 막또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과수원 가면은 막그 망을 채 놓는 거라 응. 세울까봐서. 여기 그러니까. 맛있더라고 음. 맛있고 기 대본열더라고. 어. 옆으로 싸러 아. 자나무하고자 옆으로 사러 갔었아버지가잘 사셨네. 그래. 아이한테또 뺏기 다뿌나, 아. 맛이 들었을 때아가